자, 이제 2분 뒤에 시작하겠습니다. 2분. 자, 일단은 뭐 대충 볼까? 독일? 나라가 안 바뀌어.
Nope, nope.
나라가 안 바뀌어. 시작할 때 관전버그가 걸리는 게임이 있다고?
함께 복사하자.
만주국. 만주국도 있어요? 만주국 있네? 주장. 대충 뭐 있을 나라 다 있네. 헝가리 있고 유고만 없네요. 유고. 터키가 있네. 북유럽은 스웨덴 혼자니까 통일하기 쉬울 거고, 영국은 영국. 미국도 있네요. 아니 씨, 아니 남미를 왜 하는 거지 대체? 아니 유고도 있고 그리스도 있는데 왜 대체 왜 남미를 하는 거냐고 대체. 새드 캣이네 이름도. 뭐지? 뉴비. 아, 공격받을 확률이 적어가지고. 아르헨티나 세독님 아니실걸요? 세독 아니야 이거. 세독. 아, 맞네? 영국은 제국 강화 가네요. 소련은 일단 처음부터 대숙청을 가네요 이거. 다른 분들은 좀 다른 것도 찍고 갈 때가 있었는데 스탈린 헌법이나 5개년 계획. 근데 이분은 그냥 가시네요 바로. 어? 쇼와 유진? 아 잠깐만, 설마.
이런 건 아니야!
아, 이 개. 왜 가는 거지? 아니 갈 거면 그 문민정부를 가는 게 낫지 않나? 한국이 해방돼서가 절대 아니고. 아, 불가침도 맺었네요. 아, 이거 가겠네 그냥. 만주국은 일단 군대를 안 뺏어갔네요. 따로 뭐 약속을 했나? 이러면 주장 안 갈 것 같죠 아무래도. 주장 쪽으로 가고 있긴 한데 그냥 이거 산업연구라서 가는 거겠지? 이러면 한번 쫙 둘러봤죠? 뭐야 탄누투바 잠깐만. 어?